안녕하세요, 가즈게임쇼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삼 글로벌 서버 제 삼 주차 때 있었던 경기 영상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왼쪽 분의 로스터를 보시면 요슈아와 오메가가 있는 굉장히 무서운 암살자가 많은 조합이었고요. 저는 그냥 평범한 시즌 투 로스터입니다. 첫 밴은 서풍초소였기 때문에 저는 어, 요슈아를 할까 젤다를 할까 망설였지만 그냥 무난한 젤다를 선ban했고요. 그리고 선pick은 서로 탱을 하고 왼쪽 분은 두 번째 픽으로 오메가를 픽하셨습니다. 저는 일단 두 번째 픽으로 유리아를 픽했고요. 그렇게 쭉 밴 픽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삼 힐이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힐러 밴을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지만 일단 소피아를 픽하셨고요. 그리고 저는 티아리스를 픽했습니다. 그렇게 쭉 밴 픽이 진행되었습니다. 저도 밴 픽이 굉장히 잘 되었던 게 일단 유리아한테 초조를 줄 에린을 픽했고요. 그리고 마딜러 강한 레이첼도 픽해서 이거는 한번 붙어봐야 알 수 있는 그런 pick ban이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처음 시작 부분에 제가 어떻게 보면 큰 실수를 저질렀는데요. 보시면, 보면 아시겠습니다. 일단 서로 주구라로 나와서 나오, 초조를 썼고요. 왼쪽 분도 란디로 초조를 사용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리아는 오메가한테 맞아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나왔고요. 지금 최대한 위험 범위를 생각하면서 제가 배치를 좀 신경 쓰면서 했, 했지만 여기서 이제 오메가 go를 하려고 소피아의 강화를 거시고요. 그리고 레이첼을 여기 둔 게 어떻게 보면 저의 악수가 됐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루나의 초절기가 딱 쓰면서 이게 추가 이동 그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오메가의 거리에 들어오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는 레이첼은 죽었구나 하고 생각하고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 오메가로 제 레이첼을 제거하셨고요. 스킬 차이는 세 배가 안 났지만 아무래도 오메가다 보니까 그냥 오메가의 사기성이 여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솔직히 약간 반 정도 게임을 포기하고 진행을 했지만 일단 멘탈을 잡고 게임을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서 왼쪽 분은 유리아를 대비하기 위해서 최대한 수비적으로 하시고요. 제 유리아 고로 이렇게 주구라를 거의 빈사 상태로 만듭니다. 굉장히 강력한 유리아의 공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구라한테 힐을 하지만 사실상 다음 공격에 주구라가 죽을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저는 기적을 써서 최대한 주구라의 방어력을 올릴 겸 강력하게 공격하려고 준비를 하고요. 여기서 라그 루나였기 때문에 유격사를 낀 주구라한테는 큰 피해를 주지 못했습니다. 저주의 창이었으면 아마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만약 발동이 되었다면요. 여기서 오메가의 다리를 묶을 겸 유리아 고로 일단 주구라를 제거하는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오메가가 공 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에린이 엄청나게 안전해집니다. 그리고 오딘의 모자로 버프를 다 지웠고요. 이거는 이제 유리아가 죽어도 상관없는 상황이었지만 일단 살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호의를 키고요. 여기서 소피아로 때리는 건 약간 무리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에린으로 정면 일격으로 한 방에 이렇게 란디를 따는데 성공하고, 첫 번째 경기는 좀 빠르게 경기가 끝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는 저의 승리로 유리아 활용이 굉장히 괜찮았고 왼쪽 분은 오메가 활용이 좋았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경기 픽 밴 영상입니다. 일단 왼쪽 분의 로스터가 굉장히 특이한 로스터입니다. 란디우스 주구라가 없고요. 삼 힐인 그런 광역 날빌 조합의 로스터였습니다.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클로제도 이제 생타스 노바를 자주 사용하시는 그런 날빌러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소풍 초소여서 그냥 무난하게 요슈아를 밴을 했습니다. 이렇게 쭉 밴 픽이 진행이 되었고요. 이제 사쿠라를 픽하는 순간에서 저는 날빌러 캐릭터 하나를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기동성이 좋은 클라렛을 픽을 바로 했습니다. 운 좋게 일단 클라렛과 란디우스를 들고 오는데 전 성공했고요. 왼쪽 분 같은 경우에 현재 레온이 각성기가 나온 상태라서 레오, 레온도 이제 광역기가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저는 일단 탱커 같은 스미레를 밴을 했고요. 그리고 쭉 밴 픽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단 서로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광역기가 있고요. 일단 저의 마지막 에린 픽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주구라냐 에린이냐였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에린을 픽했습니다. 사실상 제가 져도 안 이상한 그런 경기였고요. 일단 왼쪽 분의 굉장히 몰아치는 그런 무서운 콤보를 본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작부터 바로 안젤리나와 사쿠라의 콤보를 활용하려고 저렇게 자리를 바꾸셨고요. 일단 케른바이터 사쿠라라는 걸 직감했기 때문에 그냥 아이리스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화요라는 네 명이 맞았고요. 그리고 아이리스는 백화요란 안 맞아서 매스 힐을 썼지만 저는 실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힐 반전을 한 명도 풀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슬픈 그런 상황이었고요. 이제 서로 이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 턴에 보제 광역기를 에린이 맞기 싫어서 뒤쪽으로 빠져서 초절을 사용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젤이 광역기로 바로 싸움을 걸었고요. 여기서 안젤리나를 딸까 레온을 딸까 조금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레온의 각성기가 무서웠기 때문에 저는 클라렛으로 레온을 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렇게 레온을 따는데 성공하고요. 왼쪽 분은 일단 사쿠라 광역기 두 개 완벽하게 잘 쓰셨고요. 다만 단점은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초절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나게 강력한 광역기 샤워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젤이 발이 묶여있는 상태라서 이제 아이리스의 텔포를 활용해서 다음 턴 이제 또다시 보젤의 광역기를 맞으면 위험했기 때문에 제가 악몽으로 보젤을 재웁니다.
私が皆さんを 守り
그리고 뒤에 빠져있던 에린이 앞으로 오면서 여기서 제 실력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보젤이 악몽에 걸린 거 시계가 발동이 되고요.
私が皆さんを守ります。
그리고 안젤리나 침묵이 걸려서 어떻게 보면 한 턴을 번 그런 상황이었고요. 여기서 악몽을 다시 써서 안젤리나를 재우려고 했는데 이거는 제 실수입니다. 이 클로제가 어떠한 면역 버프를 걸었는지 확인을 하고 악몽을 걸었어야 했는데 여기서 제 큰 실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악몽을 걸기 전에 어떠한 디버프 면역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결과론적으로는 용의 숨결까지 잘 들어왔지만 잘 버텼고요.
私の剣 技見せてあげる。
저는 일단 자고 있던 보젤을 제가 에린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기병기병 란디로 이제 보병보병 사쿠라를 공격했습니다. 사실상 왼쪽 분 같은 경우에 이제 생타스 노바가 있는 상태라서 굉장히 위험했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아이리스는 그냥 죽자 하고 그냥 보젤한테 힐을 하고요. 생타스 노바를 이렇게 맞아서 일단 아이리스를 저는 잃었습니다.
行きますよ。
하지만 괜찮았던 게 일단 에린의 공격 스킬로 남아있어서 이렇게 안젤리나도 제거하는 데 성공했고요. 그리고 이제 란디우스도 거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사쿠라를 제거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정말 이번 두 번째 경기도 정말 빨리 끝난 경기였고요. 왼쪽 분에 몰아치는 그런 멋있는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악몽 사기로 약간 이긴 그런 경기였고요. 그리고 저의 실수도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